어, 오늘.
없네. 서가 눌러주세요.
응.
최고. 오늘은 체육하는 날. 열심히 하고 오세요.
뭔데? 노란색.
노란색에서 하트 어디 있어 하트?
함께 연예지.
여기 있지.
함께 웃지지.
하트 여기 있지. 맞아.
우와, 예뻐, 예뻐.
예뻐? 고마워. 서너 바나나 우유 먹고 싶어? 어린이집 갔다 오면 바나나 우유 먹자. 엄마 사놓을게요.
어, 어디 있네?
여기서 반이네.
어디에요?
안 들릴걸? 문 열어달라 그러게? 플리빠?
응.
<laughs> 서가 벨 누르고 들어가서 친구들이랑 인사하자.
응. 응. 엄마, 왜, 엄마 입어요.
이게 뭐지?
음.
이게 뭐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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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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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나는 소리?
음.
응.
하나.
안아요. 살짝 들어도 돼요?
음.
<laughs> 하나, 둘, 셋. 이슈. 어, 선생님 사왔어요 하고.
야야야.
네. 안녕하세요 해야지 서호야. 안녕하세요. 갔다 와서.
네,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들어가 서호야. 왜 왜? 우리 선생님 기다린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